AEO 답변 엔진 최적화는 SEO 검색 엔진 최적화를 완전히 대체하나요? 아니요. AEO는 SEO의 확장 개념입니다. 전통 SEO는 여전히 필요하지만 AI 시대에는 AEO와 병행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GEO와 AEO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인가요? GEO는 AI가 답변 시 내 콘텐츠를 출처로 인용하는 것이고 AEO는 답변 그 자체로 활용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AEO 최적화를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? FAQ 페이지를 만들고 주요 질문에 대한 명확하고 간결한 답변을 제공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. AI가 콘텐츠를 답변에 인용할지 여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? ChatGPT, Google AI Overviews, Perplexity 등에서 질문을 입력해 내 브랜드가 답변에 포함되는지 확인하세요. AEO 답변 엔진 최적화가 성공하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나요? 클릭 수는 줄어들 수 있지만 브랜드 노출과 신뢰도는 오히려 강화됩니다. 이는 장기적으로 전환율 개선으로 이어집니다.